현대모비스가 배터리셀 발화 시 소화약제를 자동 분사해 화재를 즉시 진압할 수 있는 신기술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기술은 인접한 셀로 열이 전이되는 것을 막아 열폭주를 사전 차단할 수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아직 상용화되지 않은 앞선 기술로 알려졌습니다. 현대모비스는 내열 소재를 활용해 열과 화염으로부터 열폭주를 지연시키는데 그치지 않고 이를 원천 차단하도록 배터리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유럽과 중국, 인도 등 주요 국가들은 배터리 셀의 최초 발화 후 열폭주를 최소 5분간 지연시키도록 의무화하고 있고 일부 국가에선 열전이 자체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규를 강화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이에 따라 셀 단위 소화 기능을 갖춘 현대모비스의 배터리 시스템은 글로벌 시장에서 차세대 안전기술로 각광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모비스가 개발한 BSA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소화장치와 배터리 케이스 등으로 구성된 하드웨어, 그리고 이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로직으로 구성됩니다. BMS는 센서가 수집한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배터리의 온도와 전압, 그리고 배터리 시스템 내부의 압력을 분석해 이상 징후를 판단하게 되는데요. 발화 시 약제를 분사할 위치를 설정하고 소화장치의 작동을 명령합니다. 소프트웨어는 배터리 시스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물리적 변화에 빠르고 정확한 판단과 대처가 가능하도록 설계됐습니다. 현대모비스의 고신뢰성 판단 로직에는 다중안전장치와 이중화된 알고리즘 구조를 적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배터리 시스템 내부에는 일반 가정용 소화기 용량 3.3kg의 5배에 달하는 소화약제를 탑재했습니다. 이 약제는 냉각과 절연성, 침투성이 뛰어난 물질로 환경과 인체에 무해한 성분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이 기술을 개발하며 배터리 케이스와 소화장치 등 총 3종의 국내외 특허도 출원했습니다. 소화약 제용 배관과 강한 압력으로 분사가 가능한 설계 기술 등입니다. 현대모비스 배터리 시스템 연구실장 박용준 상무는 주행거리를 향상시킨 대형 전기차가 등장하며 배터리 시스템의 안전 기준도 더욱 까다로워지고 있다며 앞으로 글로벌 기준을 상회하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통합된 고도화된 배터리 시스템을 개발해 글로벌 시장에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대모비스는 지난해에도 배터리 과열을 방지하는 신소재를 개발했으며 이를 상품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는데요. 진동형 히트파이프로 불리는 이 소재는 알루미늄 합금과 냉매로 구성되어 있으며 배터리 셀 사이사이에 이를 배치해 급속 충전 시 배터리 시스템 내부의 온도를 낮춰주는 기술입니다. 급속 충전 시에도 안정적인 열관리 시스템으로 적용될 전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